안녕하세요. 체리공주와 꿀도둑들입니다. 이번에 입춘 한파가 너무 길었죠. 다들 꿀벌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. 이번 추위가 너무 길어져서 저 또한 걱정이 많았습니다. 뚜껑을 열어보고 화분떡 소모량을 봤는데요. 절반에서 많이 먹은 거는 거의 다 먹은 통도 보여서 2차 내검과 화분떡 보충을 하려고 합니다. 어제는 화분떡 보충을 다 했고요. 오늘은 화분떡을 덜 먹은 통과 일벌산란 한 통이 하나 있어요. 그거 정밀 내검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날씨가 좋아서 꿀벌들이 탈분을 이렇게 쫙 해놨는데요. 색깔도 노릇노릇하고 모양도 길쭉길쭉 아주 건강한 똥을 싸놓은 것 같습니다. 벌들의 똥은 나쁘지가 않죠. 노란 물감을 짜놓은 것 같습니다. 이번 통은 두 장벌 약벌이에요. 추울 때 소문을 보다가 다른 통들은 벌들의 날개소리, 응 소리 약하게 들리는데 이 통은 들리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살짝 열어봤더니, 뚜껑을 살짝 열어봤더니 얘네들이 움직이지 않은 거예요. 다 죽은 줄 알았어요. 근데 여기 가운데만 조금 남고요. 다 안 움직였어요. 그래서 이쪽 가온판하고 사양기 사이의 공간을 확 줄여주고요. 이쪽 보온재를 더 추가해줬어요. 그랬더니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죠. 죽진 않았어요. 다행히 살았어요. 착봉이 약했나 봐요.
보온재를 빼고 봐야 됩니다. 공간이 없어요. 먹이도 확인해줘야죠. 먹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. 여기 왕 보이네요. 차공이 약해요. 여기 한 방 쏘였습니다. 그래서 산란은 잘하고 있어요. 이쪽도 이쪽까지 봉판이고요. 많이 약하네요. 이거 소비가 안 좋아. 이쪽은 봉판이고요. 이쪽은 소비가 안 좋습니다.
다행히 안 죽고 잘 살아있어요. 왕도 잘했고 산란도 잘했고 공간이 두 장 다 가서 축소하기가 그렇네요. 약한 통은 여기 가온판과 사양기 공간을 최대한 줄여주는 게 좋아요. 아이고. 이 통은 일벌 산란을 했던 통인데요. 왕은 있었어요. 근데 일벌 산란을 하고 있더라고요. 화분떡도 덜 먹었고요. 그때 왕을 봤는데 왕이 잘 있는지 산란이 들어갔는지 아직도 일벌 산란을 하는지 봐보겠습니다.
알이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쪽은 일벌 산란을 해놨네요. 이 앞전에 일벌 산란 해가지고 봉개가 돼가지고 다 터놨었거든요. 이렇게요. 보이신가요? 수벌집처럼 일벌 산란은 이렇게 높이 봉개가 돼 있죠. 이쪽은 알이 보이는데요. 여왕벌이 알을 낳았을지 일벌 산란 애들이 알을 낳았을지 확실치가 않네요. 알 모양을 보면은 알 수 있는데요. 알을 일정하고 예쁘게 가운데에다가 딱 놓아놨으면 우리 여왕벌이 산란을 한 거고요. 일벌 산란은 막 아무 곳에나 막 흙 뿌리듯이 알을 낳죠. 한 소방 안에 두 개씩, 세 개씩도 낳죠. 그게 일벌 산란이더라고요. 왕이 문제가 있었을까요? 왕이 보이면 왕을 한번 자세히 관찰을 해 보겠습니다. 여기 왕이 보이는데요. 왕 꼬리에 알이 붙어 있었어요. 이제 산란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. 보이시나요? 알을 낳았는지 좀 봐볼게요.
왕 걸음걸이는 괜찮아요. 다리도 다친 데는 없어 보입니다. 왕이 있는데도 왜 일벌산란을 하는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이렇게 일벌산란을 하면 이렇게 높이 붕괴를 해서 이렇게 봉판이 보이죠. 이거를 터트려 놓고요. 한 일주일 더 지켜봐 보겠습니다. 전에도 이런 일이 몇 번씩 있었는데요. 이렇게 터트려 놓으면 나중에 산란이 팍 나가는 통도 있었거든요.
이렇게 해서 내검은 마치도록 하겠고요. 날씨가 정말 좋죠. 날씨가 좋으면 저희도 좋지만 꿀벌들도 되게 좋아하는 게 보여요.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 후에 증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봉판에서 막 까져나오기 시작했고요. 다음 시간에는 증소하는 작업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리공주와 꿀도둑들이었습니다.